재일조선인은 일본 제국주의와 열강들의 국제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 해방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이들입니다. 그들은 분단된 조국의 동족 상잔에도 불구하고 하나인 조국이라는 공동체를 포기하지 않은 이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포기할 수 없는 이분들은 우리를 지키고 되살리기 위해 조선학교를 만들고 지키기 위해 갖은 어려움에도 포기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을 무시하고 왜곡해온 남측 정부를 대신해 결국 독립투쟁을 도왔던 조상들처럼 우리 해외 민중도 함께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받고 있는 차별은 국제사회에서 어떠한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누구나 당연히 받아야 할 차별받지 않고 교육받을 수 있는 권리를 지켜가 나가기 위해 독일의 동포들과 독일인들이 국내 조선학교 후원 NGO들과 협력하여 조선학교와 함께하고자 합니다.
멈추고 교육의 평등권을 보장하고 또 재일동포에 대한 혐오 범죄를 중단하려고 공동의 목소리를 높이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고교 무상화 제도는 외국인 학교와 기타 고등학교를 포함한 모든 고등학교에 적용될 공평한 혜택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조선 고교는 이 혜택에서 배제되어 차별받고 있습니다. 아베 정부가 해당 법령을 삭제했고 또 이에 조선학교를 고교 무상화에서 심사 대상을 완전히 배제했다는 것은 사실상 명백히 드러나는 사실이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에 근거한 처분이었습니다. 재일동포 사회에 대한 명백한 차별의 증거로 해석됩니다. 공정함과 평등을 훼손하는 행위는 상식에 어긋나는 강력히 또 비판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즉시 변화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정치적 사유로 현재를 살아가고 미래를 이끌어갈 아이들에게 차별을 한다는 것은 반인도적인 행위이며 세계 평화를 저해하는 것입니다. 5년 전 우리 곁을 떠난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이자 평화활동가이신 고 김복동 할머니께서는 조선학교 학생들에게 차별에 굴하지 말고 씩씩하게 지내라 라고 했습니다. 씩씩하게 조선학교에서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씩씩하게 차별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살아가는 재일동포들을 위해서 차별과 혐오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저희 세계 시민들은 앞장서고 끝까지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는 멀리 독일에서, 미국에서, 호주에서, 일본에서 참 먼 길 마다 않고 달려와 모이신 분들이 잔뜩 있습니다. 모인 이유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말 우리글로 공부하는 조선학교를 탄압하고 차별하는 일본 정부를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아동과 학생들은 평등하게 교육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 당연한 권리를 일본 정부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조선학교에 대한 차별을 당장 중단하십시오.
일본 정부는 조선학교를 향한 차별을 멈춰라!
재일동포에 대한 혐오 범죄를 중단하라! 네, 우리의 요구는 과격한 요구도 아니고 다소 어려운 요구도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하고 당연한 이 요구를 일본 정부가 하루빨리 받아들이길 바랍니다.